여기서 태어나서 전국 각지로 가는 것보다는 저는 이 지역의 양심이 되고 이 지역의 정의가 되는 상식적인 사람들로 이 사회를 이어가 줬으면 하는 바람입니다. 그동안 동창회를 이끌어오신 김창훈 회장님, 저 늘 따뜻하게 대해서 감사합니다. 유진혁 회장님, 저희 사회를 위해서 항상 저희들 낯선 사람들더라도 변함없이 따뜻하게 대해주기를 부탁드립니다. 저는 너무 유명한 분들이나 똑똑한 분들이 이 학교를 많이 나가는 것보다는 천안을 위해서 정말 그 교훈처럼 인하대학교를 같은 그 따뜻한 마음이 우리 천안의 모든 시민들에게 같이 함께 나눌 수 있는 학교로 계속 이어가기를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